예수 영광 중에 거룩하시고 천사들 세계 만국 세월에 구원하신 성령을 나팔 나의 길, 나팔 나의 길, 나팔 나의 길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평화로운 부활 승리하리리. 주의 택한 모든 성도들은 다 얼마나 독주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나의 길, 나팔 불 나의 길, 나팔 불 나의 길, 부를 때에 같이 참여하겠네. 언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먼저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나의 나팔분 나의 나팔분 나의 이름 주를 때에 잔치 장려하겠네. 나의 나팔분 나의 나팔분 나의 이름 주를 내 잔치 장려하겠네.
할렐루야. 우리 영광의 박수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아, 예수 천당, 예수 믿고 천당 갑시다. 예수 믿어야 천당 갑니다. 착하고 좋은 일 많이 했다고 천당 가는 것이 아니라 천당의 주인을 아버지라고 불러야 하는 것입니다. 천당의 주인은 누구냐? 천당을 만드신 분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이 세상을 만들으셔서 창조주요, 세상을 구원하셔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 한 분이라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자들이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땅에서 복된 삶을 누리다가 천당 가셔서 영생 복락 누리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태원 네거리를 지나가시는 해외 관광객 여러분, 나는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세상에 기쁜 소식이라고 하면 사람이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는 것, 이거보다도 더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옛날 진시황은 늙기 싫어서 불로초를 구하라, 죽기 싫어서 불사약을 구하라고 사신들을 만방에 보내었건만 자기 생명 일 초도 연장하지 못하고 죽어서 땅속에서 지금도 썩어가고 있습니다. 석가도 공자도 맹자도 알라도 파룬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무덤이 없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으시고 구원받아 이 땅에서 복된 삶을 누리다가 천당 가셔서 영생 복락 누리시기 바랍니다. Welcome to Korea. Everlasting Korea. God bless you. Only Jesus Christ our Savior.
Please believe Jesus Christ and you will be saved, you and the household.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관광객 여러분, 꼭 예수 믿고 천당 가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어야 천당 갑니다. 갈보리 산상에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 반만 년 역사라고는 하나 불과 백 년 전만 해도 죽은 목소리로 연명하던 조상들의 고통이 있었으며 칠십삼 년 전에는 이 거리에 총소리와 대포소리가 온 국민의 가슴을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이처럼 세계가 주목하는 경제 대국으로 달려가는 이 마당에서 누가 이렇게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어놓냐고 묻는다면 정치인은 정치인대로, 경제인은 경제인대로 각계각층 이구동성 자화자찬하며 떠들어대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백삼십 년 전에 이 땅의 생명의 그리스도 복음을 도와 우리 민족이 불선 삼구만호의 우상 만들고 전함제로 말미암아 저주받아 가난과 궁핍에 찌든 민족을 깨우쳐서 오늘날 이처럼 복된 나라를 이루고 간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억조 창생유구한 세월 속에 한 세상 한 민족으로 태어나 함께 살아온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 누구보다도 행복하게 살아야 할 권리가 있으며 아름답고 복된 나라 이루고여 자자손손 대대로 물려줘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잘 섬겨서 아름답고 복된 나라를 이루가여 자자손손 대대로 물려줍시다. 복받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면서 누가 복을 주는지 몰라 엉뚱한 데다가 복 달라고 비난하는 자들이 있어요. 돌멩이로 제모냥으로 깎아놓고 잘한다고 복을 줍니까? 서낭당 고갯길 썩은 공나무 밑에 복 달라고 부르는 복을 주겠습니까? 여기 복 주는 분을 소개합니다. 이분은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 세상을 만들으셔서 창조주요, 세상을 구원하셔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 한 분이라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자들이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땅에서 복된 삶을 누리다가 천당 가셔서 영생 복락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수 천당, 예수 믿고 천당 갑시다. Good night. Have a good time in Korea. God bless you. Only Jesus Christ our Savior. Please believe Jesus Christ and you will be saved, you and the household. 몇 겁이나. 어, 네 맘대로 겁이나.